개 감사합니다.
아,
적으로 한 판만 더요. 이기면 오만.
아, 이 판 힘들겠다. 아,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. <laughs> 근데 버텨보자. 자, 미션에 걸맞는 정말 그런 판이 나왔네요. 상대 또 잘하는 방 들어왔거든요. 천삼백 승 사백 패예요.
대사기니열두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빨강이 오버패.
삼 적은 아이스.
뭐야, 주황이 오버패, 빨강이 오버패야? 상대 비제이인 것 같은데. 아, 이거는 진짜 어렵겠다. 와, 기적을 만들어보자. 이런 거 이, 이기라고 주신 거야. 어, 정훈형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케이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테 저프테. 어, 그나마 다행이에요. 우리 저그 형들 둘 다 오버패 형들이고. 어, sunken 왜 이렇게 빨리 짓지? 아, 이거 안 좋은데. 내가 캐리해야 될 것 같은데. 제발 죽지만 않았으면 좋겠다, 형들. sunken 타이밍이 좀 빠르네요, 우리 형들. 와, 엄청 빠른데? 안전함을 추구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죽는 거보다 낫다. 안전한 게 나아. 자, bionic. 아, 형 뭐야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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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이거. 아, 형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, 형 이거 드론 타이밍이 너무 늦... 아, 저거는 안 가는 게 맞는데요. 아, 미치겠네. 원형 너무 늦어요. 지금 뭐 벌써 sunken 완성이야. 아! 아, 드론 네 마리 버렸어요. 아, 이러면 너무 불리한데? 아, 진짜 큰일 났다. 진짜 난리 났다, 이거. 아, 다시 형 뭐야. 챔버 왜 이렇게 빨라? 형, 가스도 왜 이렇게 빨라? 어, 잠깐만. <laughs> 이거 나 나가고 싶어. 아, 택시. 택시. 이거 운행, 운행 가능한 거야?
아, 잠깐만, 잠깐만, 형들, 잠깐만. Sunken 도배하세요, 형들. 도배해야 돼, 형들. 제발 부탁이야. 아, 들어갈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제발 한 번만 막아줘, 형. 그거 한 번 막아주면 이길 수 있어. 제발. 나 빨리 찰게요. 한 번만, 제발 한 번만. 형님, 제발 한 번만. 어떻게 안 될까요? 아, 못 막겠는데. 아, 이건 help를 갈 수도 없는 상황이다. 아예 뚫려서. 아, 그 첫 드론 네 마리만 안 나갔어도 막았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네. 상대 저그 그 뮤탈 가면 절대 못 이긴다 우리가. 제발 뮤탈 아니어라.
와, 벌써 변이야? 어, 형님. 안돼, 병력이 하나도 없어. 어, 다행이다.
아, 이겼다! 나이스 형님! <laughs> 와우! 됐다! 됐다 형님! 우리, 어, 어, 아 형님! 이거 뭐야? 형님!
진짜 이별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 형님! 이거 뭡니까?
와 지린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아니 형님 이거 뭐예요? 와, 아 형님 저거 뭡니까 형님? 아 손님! 취객은 안 받아요 손님. 이겼으니까 망정이지. 와. 아 형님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 아 형님.
개사기니열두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 오씨가 엑스맨이다.
아 못 밀겠는데 이거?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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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쭉쭉 밀어 쭉쭉 밀어. 와, 너 그래도 어쨌든 다섯 시 형이 해줬다 그래도. 아무리 뭐 lair를 다섯 개를 올렸다 쳐도 그래도 다섯 시 형이 해준 건 사, 사실이야. 와, 지는 줄 알았는데 이거 이겼네? 나이스! 아, 이겼다. <laughs>